자, 오늘도 역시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을 준비했는데요. 제네시스의 일 대 지팔십과 외관이 비슷한 현대의 제네시스 DH 모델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육 년형 현대의 제네시스 DH G 삼백삼십 모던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요, 조수석 앞 휀더와 앞도어 단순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인데요. 이제는 이 인기 많았던 이 차량도 가격이 정말 많이 저렴해져서 천만 원 미만대의 가성비 좋은 차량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차량 옵션은 모던 등급이지만 대형 세단인 만큼 꼭 필요한 옵션은 잘 갖춰진 차량이기도 한데요. 차량 특징 설명해 드리면 깔끔한 블랙 바디 색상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삼 점 삼 브이 식스 람다 엔진에 팔 단 미션이 적용된 차량이고요. 급제동 경보 시스템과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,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, 전좌석 열선 시트, 하이패스 시스템과 dual full auto 에어컨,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, 십팔 인치 알로이 휠, 전자 parking auto hold 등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형 세단인 만큼 풍부한 옵션 구성으로 더욱더 가성비가 좋아지는 차량인데요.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십육만 이천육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